살아가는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모든 악은 짓지 말고 선을 행하시오. 이것이 모든 부처님께서 한결같이 말씀하신 것이요. 그거야 세 살 먹은 아이도 다 아는 것 아닙니까? 물론 삼척동자도 다 아는 것이나 여든 살 노인이라도 행하기는 어려운 것이요. 진리는 가까운 데 있으니 말과 생각이 아니라 행하는 것이라오. 백낙천으로 불리는 백거이와 조과선사 사이에 오간 대화 내용이다. 일이 잘되고 못되고 이루고 못 이루고 등등의 것은 하나의 그림자 현상에 불과할 뿐 본질은 내 마음이 좋고 싫은 고락 인과의 현상 없이 항상 평안하느냐 그렇지 않느냐 이것이 문제라 할 것이니 어느 것이 중요한 것인가를 먼저 파악해야 한다. 조과선사께서는 이를 말씀하신 것이고 팔십 노인일지라도 이를 행하기는 참으로 어려울 것이기는 하나 분별의 인과를 벗어나기 위해서는 진정한 기도, 참다운 참선, 집착 없는 보시, 끊임없는 정진만이 해결의 열쇠가 된다. 진우스님의 오늘의 명상.